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화이트닝과 wrinkle의 더블 케어를 돕는 뉴랜드 올네이처의 에센스와 아이크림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요, 확실한 미백, 그리고 확실한 wrinkle, 눈가라든가 입가라든가 이런 주름에 탁월한 제품들이에요. 특히 이 제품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혹시나 기미나 잡티가 갑자기 진해진 고객이라든가 아니면 유전적으로 있죠. 멜라민 세포가 이렇게 자꾸 멜라민 세포가 커서 피부가 검은 고객, 아니면 각질이 좀 약간 두터운 고객이라든가 그리고 또 노화 방지가 필요한 그런 피부, 그리고 스트레스에 노출이 많이 되신 분들은 뉴랜드 올네이처의 에센스와 아이크림을 써보면은요, 탁월한 게 뭐냐면은 특히 여기에는 베타글루칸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천연 보습제죠. 그래서 피부의 면역을 지켜주고요. 특히 해양 심층수, 세라마이드, 수분 증발을 억제시켜주면서 고보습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들 펩타이드 화장품에는 어떤 분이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 화장품에 펩타이드 화장품이 있어요? 펩타이드 들어있나요? 이런 걸 많이 찾는 분들이 많아요. 확실하게 펩타이드 화장품입니다. 아데노신이라든가 나이아신아마이드, 이런 시어버터라든가 호호바 이 오일 성분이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서 특히나 에센스에는요, 특허받은 그 우리 식물성 그 성분과 식약처에서 고지한 성분들, 기능성 원료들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여러분들의 피부의 미백을 확실히 도움을 줄 겁니다. 그리고 마카다미아 오일 성분이 이런 것들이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고 탄력 있고 쫀쫀하게 윤이 나게 그리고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들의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주는 뉴랜드 올네이처의 에센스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에센스 자체도 에센스가 그냥 물 타입이 아니라 완전 로션 크림 타입처럼 굉장히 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눈밑이라든가 전체적으로 얼굴에 발라줬을 때 흡수가 잘 되고요. 그리고 더블 care, W 화이트닝과 미백에 더블 플러스 해서 더블 케어 되는 제품이라서 확실히 윤기 그리고 미백 그리고 주름을 확실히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특히나 여기에 또 아이크림을 보면은요, 눈 밑에는 우리가 거의 피지선이 없잖아요. 피지선이 없다 보니까는 눈밑이 눈가나 눈밑이 굉장히 예민해서 보습막을 형성하고 눈 밑에 탄력을 개선해줘야 늘어짐도 없고요. 다크서클도 잘 안 생기고 눈가 주름이 한 번에 잡아지는데 뉴랜드 올네이처의 아이크림 같은 경우는 확실히 쫀쫀하고 탄탄한 피부를 만들어주고요. 화사하면서 투명하고 그리고 wrinkle 그리고 촉촉하게 탱탱하게 유지해줍니다. 그래서 눈 밑에 탄력과 주름과 다크서클을 잡아주는 아이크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뉴랜드 올네이처의 에르프레 라인입니다. 그래서 에르프레의 에센스와 그리고 눈가 주름 이러신 분들이 내가 이거를 확실하게 좀 잡아주고 싶다 그럴 때 뉴랜드 올네이처의 에센스와 아이크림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눈가나 입가나 주름, 피부에 탱탱하고 쫀쫀하고 촉촉한 눈밑 탄력과 피부의 전체적인 탄력을 잡아주시면 여러분들이 뉴랜드 올네이처의 에센스와 아이크림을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애용해 보세요.